이번 동작은 dragonfly입니다. 목적은 하부 요추 분절 인지 및 하복부 강화입니다. 롤다운바 쪽으로 하늘 천장 바라보고 누워볼게요. 자, 무릎은 구부려서 산모양인 상태에서 양손으로 롤다운바 가위 쪽을 잡고, 자, 바에 한 다리씩 걸어서 무릎 뒤에 롤다운바가 오도록 만들어 볼게요. 자, 한 손씩 놓고 양손은 엉덩이 옆으로 밀착, 최대한 바르게 누워줍니다. 자, 두 다리는 테이블 탑 자세 만들어주고 골반 위에 무릎, 무릎과 발목 사이 주먹 하나 공간 만들어서 발끝 포인트로 만들어 볼게요. 자, 양손으로 양 옆에 새기둥을 아래쪽을 잡고, 자, 이때 머리, 등, 엉덩이는 매트를 꼭 눌러내고 내 꼬리뼈가 일단 뜨지 않도록 눌러서 허리 아래는 포도알 하나, 내 손끝 네 개가 들어갈까 말까 할 정도로 살짝만 띄어서 유지해줍니다. 작은 터널. 자, 손은 나에게 당겨오지 않고 위쪽으로 밀어내면서 날개뼈를 완전히 매트에 밀착해 볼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코로 짧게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숨에 두 다리 직각 유지하면서 발끝을 아래쪽으로 후 직각 유지하면서 무릎은 구부리지 않아요. 발끝만 살짝 터치했다가 마시는 숨에 다시 직각으로 도착. 자, 입으로 내쉬는 숨에 꼬리뼈를 위쪽으로 말아주면서 엉덩이 공중부양 후 하복부를 납작하게 수축시켜준다. 후. 자, 내려올 때 코로 짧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슬로우 모션으로 내려올게요. 천천히 척추뼈 하나씩 매트에 꾹꾹 눌러내고, 자, 엉덩이 닫고 꼬리뼈까지 꾹 눌러주면은 허리 아래 포도알 공간 다시 띄워주고, 자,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발끝에 천천히 직각 유지하면서 다운 어깨 밀착. 마시는 숨에 천천히 다시 도착하고 바로 내쉬는 숨에 엉덩이 공중부양 후 하복부를 쏙 부들부들 떨릴 정도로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. 자, 여기서 코로 짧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슬로우 모션 후. 그렇죠. 꼬리뼈까지 도착. 코로 짧게 마시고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발끝 천천히 터치해준다. 후. 마시면서 스프링 이겨내면서 다시 직각으로 올라왔다가, 자, 입으로 내쉬는 숨에 천천히 후 배꼽을 쏙 집어 넣어주세요. 좋아요. 코로 짧게 마시고 내쉴게요. 다시 슬로우 모션으로 천천히 다운. 그렇죠. 자, 양쪽 무릎 굽혀서 양손으로 롤다운바 가위 쪽을 잡고 한쪽 다리씩 빼줍니다.
자, 조심히 한 손씩 놓고 옆으로 손 짚으면서 자리에 앉아볼게요. 자, Dragonfly 동작이었습니다.